안녕하세요, 애니입니다. 오늘 거해짬뽕순두부 먹으러 왔어요. 들어가 볼까요? 찌양도 먹고 갔네요. 이 찹쌀탕수육 먹고 싶다. 들어가자. 둘요. 네, 감사합니다. 이게 그 적짬뽕 순두부. 순두부가 어디 숨어 있는 거지? 밑에, 밑에다가 이렇게, 아, 이거 직접 손으로 한 순두부 맞네. 이봐. 순두부 이거 물컹물컹한 게 없잖아. 이거는 직접 마, 만드는 거거든. 어, 어, 얼큰하고 맛있네. 아, 국물이 끝내준다. 어, 어, 진짜 맛있다. 음, 음. 봐봐. 어, 썸네일 찍어야지. 썸네일. 이렇게 찍을까? 아닌가? 그냥 저 사진 찍을까? 이런, 이, 이거 찍을까? 좀 멀리서 찍어야 되지 않을까? 음. 음. 새우. 새우 오랜만에 먹네. 이거 찍어서 먹을까? 음. 와, 순두부 많다. 안에 밑에 다 순두부 깔려있네. 근데 싸진 면은 없나? 국물이 진짜 진해. 그리고 많이 매운 줄 알았는데 그렇게 많이 맵, 맵지도 않고 그냥 적당히 맛있겠지? 음. 음. 이거 얹어서 먹을까? 음. 귀엽다. 그 만두 같지 않아? 만두. 만두, 물만두 이렇게 좀 나오잖아. 음. 찹쌀이라 막 붙잖아, 이렇게.
음, 봐봐. 뜨거워. 고기가 많아. 이렇게 중국집에 시키면 요만큼 들어오거든? 근데 이렇게 먹어. 고기가 두툼해. 음, 음, 정말 진짜 먹어. 탕수육 진짜 맛있다. 음. 웃겨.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다음에 또, 어, 마, 맛있는 맛집 소개해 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